네, 여러분들 미래 노후 준비 잘 되고 계십니까? 가끔 저희 같은 사람들도 걱정이죠. 아마 오늘 제 비디오 보시는 분들 아마 공감하시리라고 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평균 연령이 약 팔십 정도 됩니다. 제가 한 자료에서 보니까요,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마흔아홉 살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육십 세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 현재 우리나라의 평균 기대 수명이 약 팔십 세입니다. 그런데 이게 더 무서운 거는 지금 제 비디오를 보시는 분이 이십 대, 삼십 대에 계신 분이라면은 거의 평균 기대 수명은 구십오 세 가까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것 다 인정하시죠? 요즘에 의료시설 참 좋아졌습니다. 뭐 웬만한 병 가지고 이렇게 세상 떠나지 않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병이라 하더라도 병원에 들어가면 태스크포스가 딱 해가지고요, 여러분들 치료 아주 신나게 잘해드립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앞으로 선진국에 들어갔을 때 오래 사는 것도 고마운 일인데, 중요한 건 여러분이 몇 살까지 일을 하실 수 있는가 하는 생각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구십오 세까지 사는데 오십팔 세나 육십 세에 모든 직장을 그만뒀다 생각해 보십시오. 자그마치 삼십 년에서 삼십오 년을 혼자 스스로 그동안에 벌었던 걸 갖고 살아가야 되는 시대가 된다는 뜻입니다. 즉, 만약에 요즘에 뭐 대학을 졸업하고 공부하다 보면 거의 삼십 다 돼서 남자의 경우에 사회 나와서 삼십 년 번 거 갖고 삼십 년을 더 살아야 된다. 참 난감하기 그지없죠. 그런데 그때 도대체 우리는 얼마나 많은 돈이 필요할까? 이런 걸 가지고 많은 금융기관이나 또 미래를 예측하는 기관들에서 한국 기준으로 나와 있지요. 이거를 뭐 그래서 어떤 사람은 최소한 십억 있어야 된다, 뭐 오억 있어야 된다 이러는데, 사실은 그냥 요즘 금액으로 최소한 한 달에 삼백에서 오백 정도가 필요하다라고들 많이들 얘기를 하게 된다면은 기본 생활 말고요. 그렇다고 그러면은 삼백만 기준으로 하더라도 일 년이면 삼천육백만 원이고요. 그래서 삼십 년을 산다 그러면 십억이 필요한 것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만한 노후 설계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고 그러면은 우린 무엇인가 지금부터라도 노후 설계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가 된다는 뜻이죠.
노후 설계를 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이 있죠. 그 중에 국민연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따라서 국민연금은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들어두시고 기회 되는 대로 금액을 늘려가는 것이 본인들한테 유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국민연금 나중에 계산해 보시면요, 낸 거보다 많이 받아갑니다. 두 번째는요, 개인연금을 통해서 사회에 첫 발을 디뎠을 때부터 일정 금액씩 자기가 노후에 어떻게 받았을 건지에 대한 계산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가지고 있는 자금을요, 최대한 굴려서 나중에 육십 세부터 또는 칠십 세, 팔십 세 이 세상을 하직할 때까지의 노후 설계에 어떻게 이게 돌아와서 자기에게 윤활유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생각을 늘 염두에 두면서, 그래서 라이프 플랜, 큰 미래 설계를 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굉장히 큰 낭패를 보고요, 상대적 빈곤감 많이 느끼면서 노후에 쓸쓸하게 이 세상을 떠나는 경우를 주변에서 많이 보는데, 우리가 그 열차에 합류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늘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앞으로는 과거처럼 뭐 오십팔 세나 육십 세까지 일을 해서 육십오 세 정도의 세상을 떠난다면 큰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자기가 일한 것만큼 앞으로 더 살아야 되는 시대가 온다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세컨 라이프, 두 번째 인생을 살아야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걸 염두에 두시면서 미래를 준비하실 것, 그리고 국민연금, 개인연금, 그리고 미래에 대한 투자, 이런 것의 포트폴리오를 지금 당장 쓰는데 급급해서 미래를 소홀히 하셨다가는 나중에 상당히 낭패를 볼 가능성이 많다 하는 생각을 하시면서 아, 개미들처럼, 아, 추운 겨울을 맞이하는 개미들처럼 늘 미래를 곳간을 채우는 노력을 하실 필요가 있다 하는 생각을 꼭 좀 가지시기 바랍니다.